왼쪽에서 왼발 크로스 꺾어줬어요.
또 뚫어내고요.
이승모 깔아쳐주는 패스. 김 3연승 하는 동안에는 1실점밖에 없습니다.
네.
자, 타시가 밀어붙였는데요. 공간 쪽에서 다시 한번 압박을 통해서 한번 끌어주는데요. 일단은 접었고요. 다시 한번 접어내고 왼발 크로스.
오, 네.
일단은 뒤쪽으로 공을 뺍니다. 전방으로 한 번에 길게 김오규와 이승모. 뒷공간 쪽으로 찔러주는 패스. 김오규가 이번에는 좋은 clearing을 보내줬습니다. 김오규. 우측 안에 한번
어우, 양팀 선수들이 패스의 세기도 빠르게 가져간.
이창민이 공을 잡고 일단은 뒤쪽으로 뺍니다. 템포를 본인들의 타시 헤더. 그러나 역시 제주의 수비를 모두 다 뚫어내기는 중앙 쪽 타시의 터치가 길어요.
아, 네.
그 공을 다시 정우재가 빼냈습니다.
자, 수비까지는 너무
주민규가 전방에서 압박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롱킥 김오규가 끊었죠. 김오규 중앙 1차.
이창민 선수 발끝에서 떠난 볼이 전방에 있는 공격수들에게 잘 연결이 안 돼요.
자, 이번에 김오규가 올라와서 공을 끊었거든요. 선수들이 또 이 압박을 살살 걸죠. 다시 김영우. 강상우가 수비를 하고요. 아, 이번엔 유승우가 공을 제대로 컨트롤하지 못했어요. 김오규요.
오늘 저런 식으로 끊어내는 장면이 한두 번이 아니었었거든요.
네.
좀 해줄 필요가 있어요.
오늘 제주 선수들의 어떤 템포가 이호재 그리고 고영준.
짧은, 네, 좁은 지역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것도 한번 또 김오규가 끊습니다.
이런 상황들이 나오죠.
경기 후반부거든요.
네.
김오규의 패스가 이번엔 날카롭게 연결됐습니다.
아, 이런 패스는 좋아요.
뒤쪽으로 빠집니다. 아, 지금은 정훈이 강하게 항의를 한번 해봤어요.
아, 권호.
오늘 김오규의 패스가 잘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오규 패스 굉장히 날카롭고요. 발밑에 갈 뻔했습니다. 아, 송민규 선수. 아, 트래핑 좋았는데 뺏기고 말았고요. 이호재 선수에게 볼이 갈 때마다 연결이 되지 않고, 그리고 이제 수비 시에도 이호재 선수가 지금 하는 역할이 조금은 부족했기 때문에 이제 교체 투입된 선수지만 바로 냉정하게 빼버린 김기동 감독입니다.
네. 그러니까 조금 얼어있는 모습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교체 카드를 5명이나 쓸 수 있기 때문에
예. 공간 쪽으로 연결해주죠. 강상우. 왼발 땅볼 크로스. 김오규에게 막힙니다.
오늘
그러나 뒤쪽에 기다리고 있는 강윤성이 있습니다. 세컨 볼 신광훈.
김오규 선수 자기 자리 찾아 들어가는 속도 보세요. 아,
굉장히 빠른 정말 치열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와,
이번에 김오규가 정말 중요한 수비를 했습니다. 방향 설정하고 중앙 쪽으로 연결, 고영준의 패스, 리턴, 또다시 김오규.
김오규.
김오규 선수는 수비적으로도 그리고 전방 쪽으로 내보내는 패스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전방으로 넣어주는 굉장히 과감한 직선적인 패스가 어느 효과를 많이 봤어요.